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취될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이삼칠 살리는 렘넌트의 참된 감사입니다. 어, 우리 렘넌트들에게 참된 감사가 회복되어질 때 이삼칠 살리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우리에게 말씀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렘넌트들이 어, 우리 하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오늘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날마다 감사인데 무엇을 감사해야 되며 어떻게 감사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한 가지 먼저 중요한 것을 확인해야 되겠어요. 그게 바로 뭐냐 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고자 하는 삼백 퍼센트의 축복이 있어요. 삼백 퍼센트의 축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축복을 지금도 주려고 하시느냐 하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집중할 때 반드시 전혀 부족함이 없는 하늘로부터 오는 보좌의 능력 백 퍼센트를 우리 렘넌트들에게 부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백 퍼센트로 날마다 누리고 있을 때 반드시 따라서 임하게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달란트 백 퍼센트가 탁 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현장에 하나님이 탁 준비하신 일들 우리 렘넌트들에게 백 퍼센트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하나님은 결국엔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 백 퍼센트로 딱 발견되어져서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은 그 답을 백 퍼센트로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백 더하기 백 더하기 백, 총 삼백 퍼센트의 축복으로 우리 렘넌트들을 완전하게 부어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축복을 꼭 받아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반대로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실은 영적 무능 가운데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실제 사회적인 위치나 성공은 많이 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영적인 힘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고 땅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 주셔서 영적 무능에 사로잡힌 자들에게 완전한 해답과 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백, 달란트 백 퍼센트를 주시겠다 하신 이유는 뭐냐면 지금 바깥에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가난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말하는 가난은 단순히 밥 좀 못 먹고 막 집이 없어서 고통받는 그러한 가난도 포함됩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많은 것을 가졌지만 전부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만 쓸 수 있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전혀 쓸 수 있는 경제와 기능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달란트를 보여주시고 갖게 하셔서 저 완전히 가난을 뛰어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빛의 경제, 선교 경제, 후대 살릴 렘넌트 경제를 준비해 놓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이것을 백 퍼센트로 찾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미션 백 퍼센트, 이건 무엇이냐면요, 질병을 이기는 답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여러분 잘 아직은 어리니까 전혀 모를 수도 있겠지만 나이 드신 분들 중에 자기가 하던 일을 멈추고 이렇게 은퇴하거나 하게 되면요, 은퇴한 후에도 자기가 할 걸 찾은 사람들은 빨리 쉽게 죽거나 병에 걸리지가 않아요. 그런데 자기 할 걸 딱 잃어버린 사람, 은퇴와 함께 내 인생이 끝났구나 라고 딱 생각하는 사람은 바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몸이 병들고 힘이 빠져버리고 막 지쳐버려요. 이렇게 우리 육신적인 것도 미션이 없으면 병들게 되어지는데, 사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이 주시는 미션 백 퍼센트로 탁 충만하지 않으면 질병 거기에 걸려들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미션이 백 퍼센트로 탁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딱 가지고 있는 사람은 질병도 미션이 돼요. 질병도 제목이 되고 질병도 간증이 돼요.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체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지금도 준비된, 하나님은 지금 예배 시간에도 이걸 주시기 위해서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이거는 부모님도 못 주고 학교도 못 주는, 목사님도 주고 싶어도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오로지 하나님만 주실 수가 있어요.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 백 퍼센트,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달란트 미래 백 퍼센트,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준비하신, 여러분 한 명 한 명에게 친히 준비하신 미션 백 퍼센트, 이 삼백 퍼센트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 이삼칠 종족, 이삼칠 오천 종족 복음화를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절대 이것을 사단에게 빼앗기지 않고 승리하는 축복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 축복을 처음부터 가지고 탁 전도 현장에 나갔던 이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 달란트, 그리고 미션으로 삼백 퍼센트 탁 충만해지니까 그 당시에 가장 필요한 일인데 어쩌면 어렵다고도 느낄 수 있는 그 일에 완전히 승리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에요.
바울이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면서 로마에도 내가 복음 증거하겠다, 가이사, 시저, 황제 앞에 내가 서서 복음 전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 그게 나의 뜻 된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걸어가는 길이 황제가 보낸 마차 타고 막 황금길을 걸으면서 가는 길이 아니에요. 죄 없는데 죄수로 묶여서 가야 되는 험난한 여정이에요. 그리고 바울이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이가 갈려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바울을 죽이지 않으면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겠다라는 특수 부대가 만들어질 정도로 바울은 목숨의 위협을 가지고 막 달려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살아나고 의사가 해결하지 못하는 질병이 치유되어지고, 지금 이 그림은 뭐냐면 바울을 만난 감옥 지키는 간수들이 바울 통해서 복음 받고 말씀 받고 막 구원받는 이런 일들이 막 가는 곳마다 일어나게 되는 거 있죠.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 백 퍼센트, 달란트 백 퍼센트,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미션 백 퍼센트 이걸 딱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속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 바울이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하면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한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뻐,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우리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삼백 퍼센트의 응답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는 그걸 이미 받았고 앞으로도 받을 거기 때문에 그 감사의 고백을 하기 위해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 예배에 예물로 함께 나왔는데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정확하게 확인해야 되겠어요. 바울은 무엇으로 항상 기뻐했고 무엇을 쉬지 말고 누렸으며 무엇으로 범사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었는가. 오늘 첫 번째, 무엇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될까요? 어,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감사 제목, 우리가 무엇을 감사해야 될까 했을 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무엇이냐면요, 우리는 모든 것 이전에 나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참된 감사 회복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음식도 주세요. 근데 구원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는데 가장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구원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신학자들도 수많은 목사님들도 성경 구절 중에 딱 하나 제일 중요한 것을 꼽으세요 라고 얘기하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이야기합니다. 거기 뭐라고 써 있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차와 집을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렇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뭘 주셨어요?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우리의 노력으로 시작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셔야지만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은혜로부터 시작된 것이며 이것은 내가 벌어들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물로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사단과 죄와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어도 하나님이 구원을 주시지 않으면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데 우리에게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선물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구원의 시작은 하나님의 은혜다. 반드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구원의 방법 또한 너희들이 노력해서 한번 받아봐 라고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어주신 길이 곧 구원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 주시기 위해 어떻게 길을 열어주셨을까요? 그리스도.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길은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 곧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에요. 우리에게는 수와 방법이 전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길로만 구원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구원받은 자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다 그랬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말씀했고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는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무엇을 정말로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까? 무엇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최고의 감사 제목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두 번째 제목은 뭘까요? 무엇을 우리가 감사해야 될까요? 하나로 연결되어지는 내용인데 그리스도의 일을 이루신 예수님이 우리의 감사 제목이에요. 예수님은 나에게 구원 주시기에 어떤 일을 하셨는데요? 사람의 몸을 입고 나를 찾아오셨어요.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 하니까 우리가 힘 다 합쳐도 하나님을 만나러 우리가 갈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셔야지만 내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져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방법이 사람의 몸을 입고 하나님이 우리들을 찾아오신 거예요. 그걸 보고 참 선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도 마리아에게 천사가 딱 얘기하잖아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말씀한 거죠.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말이죠. 그리스도의 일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그뿐만이 아닙니다. 사람이 사람의 모양이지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모든 인간은 죄인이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육체와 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죄라는 담벼락을 완전히 깨 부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기 전에는 하나님과 내가 둘로 나뉘어졌다 그랬어요. 근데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십육 절에 읽어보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둘이 하나를 만드사 이렇게 딱 얘기되어 있어요. 화목하게 하셨다라고 얘기했어요. 나와 하나님이 원수 관계로 있었는데 둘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하나 되게 하시고 화목하게 하시는 방법이 뭐냐니까 나와 하나님 사이를 딱 원수되게 만들었던 죄의 담을 그 몸과 피로 허물고 무너뜨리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죄라는 담을 완전히 허물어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원수였는데 원수에서 친해진 정도가 아니라 하나가 되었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 참제사장 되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유일한 비밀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꼭 함께 해주세요라고 아무리 강력하게 기도해도 하나님 함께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자가, 그리스도를 가진 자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인 거예요. 맞습니까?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를 탁 쥐고 종노릇 시키던 죽음의 권세 잡은 자 사단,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한평생 죽음에 매여 종노릇하는 자들로 살아가고 있었어요. 우리가 염려하는 이유, 근심하는 이유, 두려움에 벌벌 떠는 이유가 다 좀 뭔지 아세요? 깊은 곳 속으로 들어가면 죽음이 두려워서 염려하는 거예요. 죽음이 두려워서 근심하고 두려움에 빠져 있는 거예요. 사단은 딱 그 죽음이라는 걸 가지고 일평생 거기에 매여서 절대 하나님의 일할 수 없도록 딱 붙잡아 놓는 게 사단이 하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혈과 육을 입고 이 땅에 오심은 우리와 똑같이 죽음을 당하시는데 죽음에 지지 않으시고 죽음을 이기심으로 죽음의 권세 잡은 자 곧 사단을 멸하시기 위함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의 권세 잡은 마귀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능력의 부활이 되는 거 있죠. 참 왕이 되셨다 이 말이에요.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이 그리스도의 일을 예수님께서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사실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의 일을 이루시고 완성하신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또 무엇을 감사해야 되죠? 이제 내 안에서 이삼칠 복음화라는 또 다른 구원을 이루시는 성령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사실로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구원은요, 나 구원받고 천국 가는 구원의 그 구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유는 나의 생, 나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생명 주시기 위함이 가장 먼저이지만 동시에 나를 통해서 이삼칠 오천 종족이 복음받고 구원받는 게 하나님의 진짜 구원 목표예요. 그 일 속에 우리 렘넌트들이 들어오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걸 내가 이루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증인으로 세우셔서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뭐라 그랬냐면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안에서 착한 일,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나갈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이게 우리 렘넌트들 속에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는 뭐라 그랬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그리고 어디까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말씀하신 거 있죠. 이게 지금도 내 안에서 이루고 계시는 또 다른 어마어마한 구원의 역사, 이게 지금 우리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매일 이것을 놓치지 않고 오늘 추수감사주일이니까 오늘만 기억하고 땡, 그게 아니라 이게 날마다 기억하고 누려야 될 최고의 감사 제목이에요. 자, 그러면 두 번째입니다. 어떻게 감사해야 될까요? 어떻게 감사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의 렘넌트들이 어떻게 감사하길 원하시느냐? 다 모두가 똑같지만 렘넌트 시절에 꼭 이 부분을 회복해야 돼요. 렘넌트 시절에 하나님이 주신 참된 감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렘넌트 시절에 신명기 육 장 사 절로 구 절에 보면 중요한 말씀들이 나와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딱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내가 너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이랬어요. 그 다음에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얘기했어요. 이게 우리 부모들에게 자녀들이 해야 될 일을 말씀해 주신 건데, 사실은 우리 렘넌트 시절에 할 수 있는 최고의 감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각인하고 누리는 것. 이게 렘넌트 시절에 반드시 회복되어야 될 진정한 감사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구원과 그리스도의 일을 각인하는 거예요. 기도로서 이제 이거를 진짜로 힘 얻을 때까지 누리는 거예요.
기도로 저는 그리스도 누리는 게 가장 행복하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모든 아침, 낮, 밤 기도의 시작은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로 시작해서 강단으로 쫙 들어가면서 우리 렘넌트들을 기도 속에서 다 만나면서 축복하고 현장 모든 사람들을 만나면서 기도로 이 축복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죠. 이제 전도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구원의 축복을 간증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우리 렘넌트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감사 방법입니다. 특히 이 렘넌트 시절에 가장 중요해요. 렘넌트들 영혼 속에 마음 속에 구원의 말씀이 각인되어지도록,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자고 일어날 때든지 언제든지 그 구원의 축복을 묵상하고 그리스도의 일을 누릴 수 있도록 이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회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감사를, 참된 감사를 회복하게 되면 어떤 축복이 일어나게 될까요? 아까 서론에 얘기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이 구원의 축복을 알고 누리고 깨달을수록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백 퍼센트가 충만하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과 저의 무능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보좌로부터 임하는 능력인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의 영혼 살리고 뇌 살리고 몸도 다 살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 축복을 반드시 뺏기지 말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 능력으로 충만해야 여유가 생겨요. 이 능력으로 충만해야 다른 하나님이 주신 걸 볼 수가 있게 되어져요. 그게 이제 기도거든요. 그 기도로 누릴수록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달란트 백 퍼센트가 발견되고 보여지는 거예요. 우리가 아프고 힘들면 마음의 여유가 없잖아요. 제가 이번 주에 배를 탈 일이 있어가지고 배를 한 다섯 시간을 타고 오늘 점심에 우리가 이제 <laughs> 그 잡아온 물고기로 밥을 먹을 텐데 다섯 시간 중에 첫 한 시간은 멀미가 안 났는데요. 네 시간 멀미가 오는 거예요. 그날 바깥, 아, 아, 대, 내륙 날씨는 너무 좋은데 바닷가로 나가니까 완전 안이랑 바깥 다른 거 있죠. 계속 출렁거리는데 제가 해군을 육 개월 생활하고 한 번도 멀미한 적이 없었는데 조그마한 배에 막 출렁출렁거리니까 얼마나 이게 멀미가 세게 오는지 그땐 진짜 아까 앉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랬는데 앉지도 못하겠고 서지도 <laughs> 못하겠고 눕지도 못하겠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막 정말 이거 잡아도 안 되고 저거 잡아도 안 되고 다 토해내도 안 되고 막 너무 막 어지러워가지고 정신이 없더라고요. 내리는 순간 완전 살겠는데 어, 너무나도 고생스러웠어요. 근데 그러니까 옆에 사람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 있죠. 누가 내가 토하는 걸 보던지 말던지 막 보이는 게 하나도 없어. 얼마나 막 아프고 힘든지.
이게 여러분이 영적인 힘이 없고 하나님 주시는 능력 백 퍼센트가 없으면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 옆에 쫙 깔려 있어도 안 보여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주시는 능력 백 퍼센트가 임하게 되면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만 볼 수 있도록 준비해 놓으신 게 보여져요. 여러분들의 미래가 보이고 달란트가 보여진다 이 말이에요. 이 원리를 피해갈 수가 없어요. 반드시 우리 렘넌트들이 붙잡고 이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때라야 이제 전도의 방향 맞추는 미션 백 퍼센트가 딱 나타나게 임해야 돼요. 누굴 만나든지 살리게 되는 거예요. 요셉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살아났어요. 복음은 받고 안 받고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일단 살아나요. 그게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곳 속에 나타나는 일이에요. 미션 백 퍼센트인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많은 감사 제목 이전에 정말로 성삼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참된 구원의 비밀을 알고 감사할 수 있는 렘넌트들로 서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추수감사주일이 우리 렘넌트들 인생의 최고의 감사 제목을 찾는 최고의 인생 전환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능력 백 퍼센트, 달란트 백 퍼센트, 하나님이 준비하신 미션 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응답 누리는 축복 속으로 들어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축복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최고의 감사 제목을 찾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억만제약 가운데 있었으나 우리에게 구원을 은혜로 베풀어 주시고 구원의 길까지 열어주신 하나님께 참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그 우리에게 구원 주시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일을 완전하게 이루신 그리스도 예수님께 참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이제 구원받은 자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내 안에서 이삼칠 오천 종족 복음화를 이루어 나가시는 성령 하나님께 참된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성삼위 하나님으로 참된 감사, 참된 능력 회복되어짐을 누리는 렘넌트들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 안에서 나오는 삼백 퍼센트의 능력, 달란트, 미션을 날마다 찾고 누리는 렘넌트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